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칠 대 이슈로 보는 돈의 역사 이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백십일 페이지부터 이백삼십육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중에 이백, 인상 깊은 구절 이백이십칠 페이지부터 이백이십팔 페이지까지입니다. 물론 아무 때나 뱅크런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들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에 대한 비중이 컸는데 이천팔 년 발생했던 글로벌 금융위기의 충격으로 부실화 위험이 높아진 것이 뱅크런의 원인으로 작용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란 회사가 아닌 각각의 프로젝트 단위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말한다. 예시, 신분당선 장기 대규모 프로젝트 시작. 정부는 토지 빌려주고 인허가 해줌. 시행사는 당장에 돈이 많이 들어도 장기간 수입에 기대될 것이라며 투자자를 모집하고 저축은행은 이 프로젝트에 고금리로 돈을 빌려주는 식으로 참여. 그러나 프로젝트 돌, 돌발 변수로 인해 늦춰지거나 아예 사업 환경이 바뀌어 돈을 벌 가능성이 사라지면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은 재앙으로 바뀐다. 결국 이 사실이 일부에게 알려지고 또 주요 고객이 미리 돈을 빼가는 일이 바-, 벌어지면 뱅크런으로 연결된다. 뱅크런이 일어나면 예금보험, 한국은 오천만 원까지 정부가 보장합니다. 예금보험 한도를 넘은 예금을 가진 사람들이 큰 손실을 입게 되는 것은 물론 이자 충격도 발생한다. 다른 금융기관들이 뱅크런의 위험에 대비해 부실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는 금융기관에 대한 대출을 줄이거나 심지어 빌려준 돈을 회수하여 연쇄적인 기업 가계의 도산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더 나아가 뱅크런이 벌어진 금융기관과 비슷한 사업구조를 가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짐작되는 다른 금융기관으로도 뱅크런이 확산될 수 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 일월에 시작된 저축은행 위기는 그 뒤로 이어져 이천십이 년 상반기에만 솔로몬 저축은행 등 네 개의 저축은행이 추가로 문을 닫았다. 이후 한국 경제는 침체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가장 큰 문제는 금융중개 기능이 얼어붙은 것을 들 수 있다. 대우조선해양과 동양그룹, 한진해운 등 한국을 대표하는 주요 기업들이 차례대로 무너진 것이 저축은행 사태와 무관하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반대로 금융 시스템이 안정되고 기업이나 가계가 대출을 받기 쉬워지면 경제성장이 촉진된다. 일본의 경제학자들에 따르면 금융시장이 발전해 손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나라일수록 경제성장이 촉진된다고 한다. 즉 나라가 빈곤해 저축이 부족하고 금융기관이 부실한 나라일수록 경제성장도 부진한 악순환에 빠져든다는 것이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그 동양 분식회계 사태에 대해서 저는 피부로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것의 시작이 이제 이천십일 년 일월에 시작됐다라고 할 수 있고, 이제 저축은행 위기와 연관이 되었다 라는 것을 알게 됐죠. 보통 저축은행들을 보면 예금 금리가 이제 혹할 정도로 높아서 한번 넣어볼까? 어, 왜 저기 금리가 왜 높은 거지라는 의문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금리가 높았던 이유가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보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리스크가 크긴 하죠. 프로젝트 단위로 진행하면서 큰 돈을 빠르게 빌릴 수 있는 곳이 필요했을 것이고 그 일을 저축은행이 해줬던 거죠. 되도록 저축은행에는 돈을 넣지 말아야겠어요. 변수가 너무 많죠. 잘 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만큼 금리, 고금리에 대한 어, 이자도 많이 받을 것이고요. 하지만 정말 고위험입니다. 그래서 예금 금리를 높게 주는 것도 그 이유긴 할 것이고요. 그죠? 어찌됐든 금융 시스템 안정, 기업 가계가 대출을 받기 쉬워지면 경제 성장 촉진. 어쨌든, 어쨌든 대한민국 경제가 선순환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